안녕하세요, 빌라박사입니다. 오늘은 수유동에 위치한 3룸 준비했는데요. 내부가 넓고 안방이 무려 12자 나오는 보기 드문 집으로 금액도 많이 인하해서 3억 후반 분양 중에 있습니다. 오늘의 집 위치는 우이신설 화계역, 도보역 2, 3분 거리에 이동할 수 있고요. 수유역도 버스 이용하면 5분 10분이면 다닐 수 있는 위치예요. 걸어서 수유시장 다닐 수 있고 아이들 학교도 주변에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고요. 실거주 장점이 정말 많은 동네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는 내부 한번 볼게요. 우선 들어가면서 입구에는 신발장, 중문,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 기본 구성은 아주 탄탄하게 잘 갖춰져 있어요. 들어오면은 바로 이렇게 거실이 나오는데요. 오늘 소개드리는 화계역 신축빌라 요 장점 중에 하나가 거실창 앞으로 크게 막힘없고 채광이 정말 좋은 점이었어요. 골목을 하나 끼고 있어서 앞에 건물이 있어도 크게 지장이 없고요. 지금 3층 타입을 촬영하고 있는데 해가 정말 잘 들고 방향도 남향 쪽이랍니다. 우선 거실 크기만 보더라도 4인 가족이 거주하시기에는 크게 무리 없는 크기였어요. 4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가고요. TV 자리까지 거실 폭도 좀 넓은 편이어서 TV 좀 큰 사이즈 설치하셔도 이질감이 전혀 없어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라 답답함도 전혀 없습니다. 우선 바닥은 강마루 소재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에는 기본 도배랑 그리고 아트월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디자인도 깔끔하고 젊은 분이나 이렇게 남녀노소 모두 호불호 없을 만한 깔끔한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돼요. 위치도 워낙 좋고 전체적인 거실 내부 구조도 괜찮은 편이고요. 우선 다음으로 이제 보실 곳이 요 주방 쪽인데요. 주방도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가 2대 나란히 배치되는 것도 상당히 큰 장점이에요. 요즘에 3룸 빌라들 가보면은 냉장고 자리 없어서 좀 난처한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런 점에서 4억이 안 넘는 집이 냉장고 2대 자리 나오는 것도 상당히 매력적이고요. 식탁은 미리 설치가 되어 있는데 한 3, 4인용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의자만 가져오셔서 바로 이용하실 수 있고 싱크대 부분도 상부장, 하부장 모두 수납 공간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상부장은 화이트 톤이고 하부장은 짙은 네이비 톤으로 색감 깔끔하게 잡아줬고요. 전체적인 구성 상당히 괜찮아요. 가스레인지 대신에 인덕션 사용을 하고 있어서 이 점이 좀 단점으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취향 차이고요. 자, 다음 보실 곳은 메인 욕실. 메인 욕실 사이즈도 괜찮아요. 온 가족이 사용하는 사이즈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경 많이 써줬고 해바라기 샤워기랑 기본 세팅도 잘 돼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지장 전혀 없어 보입니다.
이제는 방들을 볼 건데요. 우선 여기 안방이 엄청나게 큰 장점을 가진 집이에요. 왜냐면 이 안방 자체에 창이 일단은 일반 방이랑은 다르게 엄청 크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답답함 없고 여기도 방향이 남향 쪽이어서 해가 정말 잘 듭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 사이즈도 이 정도면은 상당히 넓어서 일반 집들에 비해서 조금 넓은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부욕실 마련되어 있는데 부부욕실은 사실 어느 집이나 좀 아담한 사이즈니까 그 점은 좀 양해해 주셔야 되고요. 대신에 욕실 이 정도면은 샤워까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정도 크기입니다. 안방이 확실히 정말 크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다음 보실 방들도 전체적으로는 방 크기가 무난한데 요 방이 가장 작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침대하고 책상 하나 좀 타이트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방은 다용도실이기 때문에 식구가 4인이 아니라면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다용도실도 세탁기 건조기 설치할 수 있도록 폭도 좀 넓게 나온 편이어서 상당히 사이즈 괜찮았고요. 세탁기 건조기 좀 큰 사이즈 설치해도 무난하게 들어가실 겁니다. 다음 보실 곳 중간방인데요. 이 방에는 방 크기도 괜찮아서 자녀분들 침대, 책상, 붙박이장 모두 설치해주고도 충분히 남을 정도 공간 나옵니다. 방 크기가 전체적으로 좀 무난한 편의 집이고요. 무엇보다도 우이신설선 인근이라서 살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4호선 라인으로 수유역이나 이런 데들도 살기는 좋지만 너무 수유역 역세권들은 모텔이나 술집 등이 많은데요. 여기는 주택가로 좀 조용하면서도 분위기가 상당히 괜찮고 대중교통 이용하실 때도 걸어서 다니기 편한 곳이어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최초 분양가는 4억대 중반에 시작했던 매물인데 지금 거의 다 마무리되고 3억 후반에 지금 분양하는 중이고요. 오늘의 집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구독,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고요. 대출이나 기타 상담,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